안녕하세요. TonyROK입니다. 어제 저녁에 어르신들하고 회식이 있어서 아, 오랜만에 노래방에 갔더니 이게 소리를 하도 질러가지고 목소리가 아, 안 나옵니다. 잘. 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그 지난번 우각 완전 차단 건강검진 결과 때문에 그 내과에 가서 심장 초음파를 했는데 뭐 특별한 뭐 기능적이나 뭐 구조적인 문제는 없다라고 해서 식습관 관리라든지 뭐 혈압 관리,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운동 뭐 이런 부분들 잘 해가지고 좀 건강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요새 계속 뭐 구내염도 있고 좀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어제는 조금 저녁에 좀 술을 안 먹었어야 되는데 아, 또 분위기에 휩쓸려 가지고 또 실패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어, 좀 자각하고 다음번 회식 자리에서는 조금 더 술을 덜 먹는 좀 그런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TonyROK입니다.